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에이터 도티입니다. 여러분은 멘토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멘토링 외에도 다양한 멘토링 활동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공모전에 참여한 작품들을 읽어보면서 다양한 멘토링 프로그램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이천이십이 년 멘토링 수기 공모전 대상 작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대상을 받은 작품을 만나러 가볼까요? 대상 작품은 러빙핸즈라는 멘토링 전문 엔지오에서 러빙핸즈 멘토링에 참여하고 있는 내용을 그렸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한부모 가정 청소년과 성인 봉사자가 일대일 매칭을 해 멘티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고 긍정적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도록 돕는 멘토링입니다. 어른과 아이가 만나 서로 친구가 되는 과정을 담은 작품을 지금 바로 들려드릴게요. 멘토는 멘티에게 어른이기 전에 친구가 되는 것. 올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부사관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멘티에게 연락했습니다. 시험도 준비하고 여기저기 여행 좀 다녔어요. 친구들하고 부산도 갔다 오고 제주도도 갔다 왔어요. 아르바이트로 여비를 모아 다녀왔다고 합니다. 용기가 대단하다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제가 새로운 것을 좀 찾아가는 스타일이라서요. 우리는 서로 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집 밖이라고는 학교와 피씨방 정도만 알던 아이가, 집에 있는 게 가장 좋다고 하던 그 아이가 스스로 여행을 계획하고 다녀오다니 정말 대견했습니다. 와, 제 생각에도 정말 대견한데요? 시험 준비하면서 직접 돈을 벌어 여행을 다녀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무엇보다 학교와 피씨방이 전부였던 핑커가 스스로 세상에 발을 딛고 넓혀가는 과정이 무척 자랑스러운 일이겠어요. 지금 두 분의 모습을 보면 정말 둘도 없는 사이인 것 같은데 과연 첫 만남은 어땠을까요? 아무거나 괜찮아요. 전 별로 안 좋아해요. 의 연속. 첫 만남을 기억해봅니다. 이천십칠 년 가을, 깡마른 중이 남학생을 만났습니다. 멘토링을 신청한 핑커는 쑥스러워하면서도 가벼운 미소를 띄었죠. 청소년의 멘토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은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어른이 주변에 있다면 청소년기에 큰 도움이 될 텐데 늘 생각뿐이던 때에 러빙핸즈 멘토링을 알게 되었고 용기 내어 시작하였습니다. 처음 해보는 멘토링은 쉽지 않았어요. 약속 시간을 잡는 일부터 꼬이기 시작했죠. 전화를 받지 않거나 카톡 응답도 며칠이 지나는 경우가 잦았고 멘토인 나와의 분명한 약속을 잡기보다는 또래의 친구와 확정되지 않은 약속을 우선시했습니다. 더 어려웠던 것은 대화였습니다. 무슨 이야기에도 그저 시큰둥한 표정에 별 감흥이 없어 보였습니다. 보여주는 반응이라고는 전 아무거나 괜찮아요. 혹은 전 별로 안 좋아해요. 의 연속이었습니다.
강릉 시내 중심가에 살면서도 주변에 아는 장소가 별로 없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약속 장소를 잡는 것이 쉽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 초반에는 일부러 다양한 곳으로 활동 장소를 정해 강과 공원, 건물을 탐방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핑커는 본인의 활동 범위를 넓히고자 하는 나의 계략을 눈치채기라도 했는지 전 집에 있는 게 좋아요 라는 한마디로 차단해버리곤 했죠. 아이를 다시 키우게 된다면 훨씬 더 잘해줄 수 있을 것이라며 타오르던 의욕은 사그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약속과 시간관념부터 의사 전달 방법까지 어른의 눈으로 보기에는 전해줘야 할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가르치려 해서는 절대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핑커는 멘토링을 왜 신청한 걸까? 처음 뛰어든 멘토링에 나는 완전 패닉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마음속에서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조바심이 나기 시작했죠. 마음 한편에는 혹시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그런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커져갔습니다. 멘티와 저는 마흔세 살 차이가 났거든요. 네, 멘토링이 처음이니까 어떤 게 핑커에게 더욱 좋은 방법일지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사실 멘토링뿐만이 아니라 처음 하는 일은 어려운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잖아요. 조바심이 났다는 건 그만큼 핑커와 친해지기 위해 멘토가 노력했다는 얘기가 아닐까요? 힘들면 포기하고 싶고 많이 지칠 수도 있는데 오히려 핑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많은 고민을 하신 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뜻밖의 음식, 뜻밖의 반응, 음식 챌린지. 한번 만나는 일에 수많은 거절을 겪어야 했지만 막상 약속이 정해지면 핑커는 반드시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연히 영화에 관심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영화 보러 가자. 캡틴 마블 개봉했다는데? 아이들 세대에 인기 있는 마블이었기에 점수를 딸 줄 알았죠. 그러나 핑커는 자신은 마블 시리즈 영화는 싫어한다고 또 거절하더니 뜻밖에도 드라마 장르의 영화를 보자고 제안하는 것이었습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나오는 영화였는데 관객은 장년층 이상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럭저럭 보았고 멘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평했죠. 그날 느꼈습니다. 핑커에게도 좋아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요. 초반 만남 시 모두 싫다고 반응하다 보니 마치 아무런 욕망도 흥미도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불안정하고 미성숙한 중학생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이후 우리의 멘토링 테마는 음식 투어가 되었습니다. 중학생이 접하는 음식은 한정되어 있었고 더욱이 핑커는 오랫동안 자기 식사를 스스로 챙겨야 했고 끼니를 거르거나 간식으로 때워야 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먹어보고 접해보지 못한 것을 싫다라고 말하는 대신 먹고 나서 어땠는지를 이야기하기로 제안했고 앞으로의 멘토링 방향을 잡았습니다.
핑커는 금방 다양한 의견을 내기 시작했어요. 무엇을 먹을지, 어떤 새로운 경험을 할지 매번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우리가 먹은 메뉴의 절반 이상은 멘티의 인생에서 처음 접한 음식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모저모 평가를 내리기도 하고 음식에 담긴 여러 가지 스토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핑커는 새로운 것에 대해 점점 많은 호기심을 보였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맛과 향이더라도 사람들이 왜 즐겨 찾는지 궁금해했고 금방 수긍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된 냉면이 그런 경우였습니다. 음식을 두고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핑커의 호기심은 이야기를 풍부하게 만들었죠. 이제 핑커는 음식점을 탐험하며 강릉이란 도시에 대해서도 하나 둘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네, 두 분 관계의 터닝포인트는 영화였네요. 핑커의 뜻밖의 영화 취향이 두 분 관계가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어 주었는데요. 멘토링 테마로 음식 투어를 고른 것도 좋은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친해지려면 얘기를 자주 나누는 게 좋잖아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얘기를 나누면 친해질 수밖에 없죠. 거기다 핑커의 최애 음식이 냉면이 됐다? 야, 이건 뭐 금상첨화네요. 멘토분은 자신과 함께한 음식 투어로 핑커에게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생겼다는 사실이 뿌듯하시겠어요. 아름답고 멋진 청년으로 성장. 핑커는 자신의 진로에 대해 중학교 때부터 어느 정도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적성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대학에 진학하기보다는 우선 직업군인이 되고자 했습니다. 자신의 선택에 대해서 소신을 가지고 있었지만 더 먼 미래에 대해서는 다소 막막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멘토로서 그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인생에 대해 연륜으로 알게 된 경험과 가치를 들려주는 것이었습니다. 무엇을 할 것인지보다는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고등학생이 되면서 핑커는 한층 책임감 있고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졸업 후 부사관 시험에 필요한 것들을 스스로 챙겨가며 준비하기 시작했죠. 체력을 키우기 위해 운동도 시작했고 돈이 필요하면 아르바이트를 해서 벌었습니다. 교회를 다녔고 여러 친구들과의 관계도 더할 나위 없이 건강하게 지냈습니다. 만남을 거듭할수록 자주적이며 온화한 품성을 지닌, 거기에 옷도 잘 입는 멋쟁이가 되었습니다. 네, 글을 읽으면서 중학생 때의 제 모습을 생각해 봤는데요. 저는 진로에 대한 생각은 거의 안 하고 놀기 바빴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핑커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이 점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졌는데요. 멘토의 경험과 경험 속에서 찾은 가치를 들려주면서 먼 미래에 대한 막막함을 해소해주는 부분은 핑커가 정말 좋은 어른이자 좋은 친구를 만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멘토링은 어른이 아이의 친구가 되는 것. 만난 지 오 년이 되어가던 시기, 정이 푹 든 무렵 핑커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서 우리의 멘토링도 공식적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처음에는 저의 소박한 의욕과 계획으로 만남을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지나고 보니 있는 모습 그대로 편안하게 봐주는 친구가 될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멘토는 멘티에게 어른이기 전에 먼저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가족도 또래 친구도 할 수 없는 어른 친구로서 꼭 필요한 시기를 지켜줄 수 있는 버팀목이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멘토링으로 변화한 것은 멘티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이해하려다 보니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보이기 시작했고 그와의 만남은 나에게도 적지 않은 성찰의 시간이 되어주었죠. 아울러 멘티가 어떤 재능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발견할 수 있는 시각의 필요성을 체감했습니다. 멘토링이 끝나갈 무렵 저는 러빙핸즈의 몇몇 멘토들과 다중지능 이론을 기반으로 한 교육 공동체를 시작했습니다. 더 많은 멘티들이 자신이 가진 고유의 재능과 색깔을 발견하고 꿈을 키우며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계기를 얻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아이들이 이어갈 시대를 아이들 곁에 친구로서 기대하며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걷기를 바랍니다. 네, 아쉽게 멘토링은 공식적으로 마무리됐지만 두 분은 멘티와 멘토 관계를 넘어선 우정을 나눴네요. 맛집을 찾아다니고 고민을 나누고 진로를 응원하는 모습에서 멘토링이 아닌 진정한 친구들이 재밌게 노는 모습이 그려졌어요. 마치 이상적인 멘토와 멘티 관계를 본 것 같았습니다. 멘토는 멘토링이 끝나고 다중지능 이론 교육 공동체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멘토의 노력 덕분에 앞으로도 아이들이 어른이라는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되네요. 지금까지 이공이이 멘토링 수기 공모전 대상 작품을 읽어드렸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작품을 읽으면서 작품 속 멘토들처럼 아동 청소년기의 곁에 좋은 멘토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멘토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양한 멘토링 프로그램이 있으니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서 소개한 대상 작품을 교과서 삼아 좋은 멘토가 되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진행될 멘토링 수기, 영상, 사진 공모전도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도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